안녕하세요. 캐디세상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꿈꾸시나요? 경제적으로 독립하고 싶으신가요? 골프 캐디 젊은 사람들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셨나요? 아닙니다. 중년 여성도 도전 가능한 고소득 직업입니다. 하루 30만원, 월 600만원 이상의 수입도 가능합니다. 나이가 많아서 걱정이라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골프장은 현재 40대에서 50대가 주축입니다. 40대에서 50대는 신입으로 취업이 어려워서 그렇지 취업하고 경력자가 되면 평균 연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캐디 교육과 취업도 걱정이라고요? 캐디 세상의 체계적인 교육과 취업 시스템이 여러분을 도와드립니다. 캐디 교육을 이수하면 중경력의 스펙으로 골프장에 취업하여 400만원에서 600만원의 수입을 벌 수 있으며 체력이 좋으면 그 이상도 가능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처음엔 망설였지만 이제는 인생이 달라졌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운동도 되고 사람들과 어울리며 일할 수 있어 매일매일 정말 즐겁다고 하네요. 40대에서 50대 여성이면 누구나 도전 가능한 골프 캐디. 지금이 바로 시작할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캐디 세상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